책 읽을 시간도 없이 하루하루 바쁘게 지내시는 분들 많죠? 아주 잠깐만 시간 내서 근사한 책 한 페이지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읽는 건 제가 할 테니까 편하게 들어주시고 혹시 지루하면 중간에 그대로 잠드셔도 좋아요. 같이 읽고 공감과 위로를 받았으면 하고요. 댓글에 다양한 의견을 나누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의 한 페이지 시작해 보겠습니다. 모든 것에 감사하자. 지극히 평범하고 널리 쓰이는 말입니다. 그리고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말이기도 하죠. 가슴에 손을 얹고 솔직하게 말해보라고 한다면 저는 매 순간 감사한 자세로 임했다고 자신있게 말할 순 없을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 오늘 저는 회사에 지각했습니다. 평소보다 늦게 일어난 탓에 불이 나게 출근 준비를 했죠. 지하 주차장까지 내려가는 동안 오늘따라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는 주민분들이 유독 많은 것 같았습니다. 층마다 멈추고 운행하길 반복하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겨우 주차장에 도착해서 자동차 시동을 켜고 출발했습니다. 그런데 이게 또 무슨 일인지 아침 출근길 풍경이 평소와 많이 달랐습니다. 평소라면 한산해야 할 도로가 차들로 북적이고 있었죠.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결국 저는 회사에 지각을 했습니다. 출근하는 동안 가장 큰 잘못을 저지른 사람은 분명 저였습니다. 결국은 제가 늦잠을 잔 탓에 지각을 하게 된 것이죠. 하지만 찰나의 순간 저는 오늘 아침 엘리베이터를 이용했던 다른 주민분들과 유독 도로 위에 많았던 차들을 떠올렸습니다. 남과 상황을 탓하며 제 자신의 과오를 덮어버리는 생각을 했던 것이죠. 조금 늦었지만 아무 탈 없이 무사히 출근한 것에 감사하기보다 지각을 하며 맞닥뜨린 수많은 요소들에 불필요한 원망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. 저의 에피소드는 특별한 것이 아닐 겁니다. 누구나 한 번쯤 불필요한 원망을 해본 적 있을 겁니다. 감사함을 느끼지 못하더라도 적어도 원망하는 마음을 멀리 해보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? 일이 내 마음대로 잘 되지 않을 수도 있고 상황이 내 뜻대로 흘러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나의 잘못이면 인정을 하면 되는 것이고 나의 잘못이 아니더라도 다른 그 누구의 탓도 아닌 건 마찬가지입니다.
어느 누구의 영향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그것은 나를 방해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최악의 상황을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준 것이었다고 생각해보면 어떨까요? 원망보다는 감사함을 찾아 느껴보는 것이죠. 오늘 원망스러운 마음이 들게 했던 사람 혹은 상황이 있었나요? 너의 탓, 그런 상황 탓이라고 하기보다 더 나쁜 결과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주었다는 감사함으로 하루를 마무리해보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? 공감과 위로가 필요한 분들께 제가 읽은 이 짧은 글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!